파스타와 면의 만남 간편하게 즐기는 밀키트 요리로 나만의 맛있는 한 끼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애슐리 플러스 바지락 봉골레 파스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 구성 대박임. 건면, 봉골레 소스, 마늘, 그리고 주키니 호박까지 다 들어있어서 집에서도 레스토랑 맛 그대로 낼 수 있다니 완전 개이득. 조리법도 엄청 간단해서 면 삶고 소스 넣고 볶기만 하면 끝. 맛은 애슐리에서 먹던 그 맛 그대로라서 놀랐음. 23인분이라 양도 넉넉하고 짭짤한 감칠맛에 쫄깃한 면발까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레시지 여경래 짬짜면 밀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냉동 보관이라 오래 두고 먹기 좋고 짬뽕과 짜장 둘 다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이 구성 진짜 최고. 면발은 쫄깃한 수타식 중화면이라 식감이 완전 매력적이고 짬뽕 국물은 불맛 가득해서 매콤칼칼하니 입맛을 확 살려줌. 대파 양미유까지 첨가해서 더 풍미있게 즐길 수 있음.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중식 즐기기에 딱이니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레시밀 미트 파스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2인분에 590g이라니 딱 적당한 양. 냉장 보관하면 신선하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 좋고 조리도 간편하니까 요알못도 금방 해먹을 수 있음. 면 삶고 마늘, 양파 살짝 볶아서 소스랑 함께 볶아주면 끝. 풍미 깊은 맛으로 집에서도 레스토랑 같은 기분 느낄 수 있어서 대박임. 맛있게 먹고 나면 기분도 좋아지니깐 별 5개.